안녕하십니까. 지향 공무원 계리직 영어 임광덕입니다. 자, 우리 오늘 벌써 세 번째 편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우준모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계속 촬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요거 잘 계속해서 표현들 익혀주시면서 그리고 문제도 꼭 꼼꼼히 풀어주시고요. 같이 잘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거 Good morning. How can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ow can I help you? How may I help you? What can I do for you? 뭐든지 다 좋아요. I got a message. 제가 메시지 하나 받았는데요. 메시지 about a parcel. Parcel이 뭐였죠? Parcel은 소포. 그렇죠? Parcel, 소포. 이거 말고 하나 더. P, package. Package. 똑같이 소포라는 뜻입니다. I got a message about a parcel. 소포에 관한 메시지 하나 받았는데, 근데 그 소포가 어떤 소포야? Arrived. 도착한 소포예요. That arrived. 도착한 소포. 2 days ago. 이틀 전에. 이틀 전에 도착한 소포에 관한 메시지를 제가 하나 받았어요. Can I get it here? 여기서 제가 get it 그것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A가 이제 직원이라는 거 우리가 다 알겠네요. A는 직원입니다. 그죠? B는 이제 고객이 되겠죠. 항상 A가 누군지 B가 누군지를 생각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해석하면 훨씬 더 빠르니까. Sure, 당연하죠. Can I have your name, please? Can I have your name? Have your name. 당신의 이름을 제가 가져도 될까요? 즉, 이름이 뭐예요? 이름 뭔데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Please. My name is Emma. 제 이름이 에마예요. Emma Lee입니다. Okay, wait for me a couple of minutes. Wait for me, 기다려주세요. Wait for me a couple of minutes. A couple of minutes 그냥 약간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Couple 같은 게 이제 둘, 두 개 정도를 얘기하는 둘, 셋. A couple of minutes는 한 2, 3분 정도인데요. 그냥 약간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Wait for me a couple of minutes. 약간 좀 기다려 주십시오. I check it now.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I will check it. I will check it. 혹은 let me check it. Let me check it. 항상 이렇게도 많이 써요. I will check도 좋고 let me check도 좋고요. Let me 동사원형. Let me 동사원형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There's a parcel from Seoul. 그것이 서울에서 온 소포예요. 네, 서울에서 온 소포예요. 이게 뭔가 찾는다고 했으니까 좀 도움이 될까 해서 그 소포에 관한 정보를 얘기해주고 있죠. 고객이. 서울에서 온 소포예요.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Oh, it's here. 여기 있네요. You have a parcel. 당신은 소포를 갖고 있는데, 당신 소포를 받았는데, 얼마의 소포예요? 1.5 kg, 1.5kg요. 1.5kg의 이 소포를 가지셨습니다. From Mr. John. 존으로부터 소포가 하나 있네요. Let me take it for you. Let me take it for you. 내가 가져다 줄게. Take it. 내가 그것을 너를 위해서 가져다 줄게. Let me get it for you. Let me take it for you. 다 괜찮습니다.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됐어요? 지금 상황 알겠죠? 1.5kg짜리 소포 있고 미스터 존슨 씨에서 온, 그리고 내가 가져둘게. 그리고 여기 준 겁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How much is the shipping cost? Shipping cost. Shipping charge. 뭔 뜻이에요? 배송비요. 배송비. 배송비가 얼마입니까? How much is the shipping charge? Shipping cost. 배송비가 얼마입니까? The cost is prepaid. 뭔 뜻이에요? Prepaid. 이미 미리 pre. 이미 미리 지급됐다는 얘기예요. 미리 결제되셨습니다. Cost, 그 비용이요. Is PP. 이렇게 PP 형태 prepaid. PP 형태 쓰면, 과거분사 PP 형태 쓰면 얘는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비동사 플러스 PP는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PP는 수동태, 뭐뭐 되다라는 뜻이에요. 비용은 지가 지불하는 게 아니라 지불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수동태를 쓴 것이고요. 살짝 문법 수동태 쓴 것이고요. 이미 지불됐으니까 얘는 is already, already 이미 paid로 바꿨을 수 있죠. Paid가 pay의 PP입니다. 이미 지불됐어요. Is already 이미 already paid 지불됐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존슨 씨에 의해서 이미 지불됐어요. You just need to sign your name here. 그냥 여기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사인만 하세요. 됐어요? 좋습니다. Prepaid 동사 prepay의 수동태입니다. Prepay 이미 지불하다. 좋았어요. Where should I sign it? 제가 어디다 사인하면 돼요? 어디다가? Here, please sign your name here. 여기다가 서명해 주십시오. Sign, 서명하다. Sign, 서명하다. 우리 수표 뒤에다가 서명하는 건 뭐라 그래요? 수표 뒤에다가 이렇게 뒤에다가 뒤집어서 서명하는 거 endorse라고 하죠. Endorse. 배서하다라고 하죠. 얘는 배서하다. 약간은 달라요. 사인과 endorse는요. 그리고 여러분이 흔히 야, 사인해주세요. 연예인 보고 사인해주세요. 그 사인은 뭐예요? 그건 autograph예요. Autograph.
Autograph. 이게 연예인들 사인이에요. Autograph. 됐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뭐 대출 받거나 뭐 할 때 사인하는 건 다 signature, signature, signatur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의 줄임말이 sign이에요. 이게 우리가 흔히 하는 서명. Autograph는 연예인 서명, 연예인 사인. 됐죠? 그리고 signature는 특징이라는 뜻이 있어서 우리 뭐 음식점 가면 아, 여기 signature가 뭡니까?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때 signature 특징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얘는 우리가 흔히 sign 이렇게 줄여서도 얘기하는 겁니다. Please sign your name here. 여기다가 사인해 주세요. And then write your full name below. Write your full name. 너의 전체 이름. 전체 이름 써주십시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 실제 이름에 이제 middle name도 있고 first name도 있고 last name도 있는데 보통 이제 줄여서 그냥 뭐 first name만 뭐 쓰거나 뭐 last name만 쓰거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걸 다 쓰란 얘기예요. Full name. 다 써주세요. 오케이, thank you so much. 고맙습니다. You're welcome. Bye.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좀 짧네요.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Good morning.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How can I help you? 이번에 나왔던 건 How can I help you? I got a message. 제가 받았어요. Got. Get의 과거 got. 뭐에 대해서? 소포에 대해서. Parcel, a parcel. 혹은 package that arrived 2 days ago. 제가 여기서 받아도 될까요? Can I get it? Get it? 여기는 can이라는 조동사 때문에 get 원형 형태 쓰셔야 돼요. 원형 형태. Sure, 당연하죠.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서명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Can I have your name, please? Can I have your name, please? 이름 어떻게 되십니까? Can I have your name, please? 그다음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케이. Wait for me. 기억나죠? Wait for me. 잠깐만 나 좀 기다려줘. Wait for me. Couple. 우리는 커플이야 할 때 그 커플. 둘 혹은 둘, 셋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커플은 둘인지 왜 둘, 셋까지입니까? 보통 셋도 커플이 될 수... 농담이에요. A couple of minutes. A couple of minutes. I will 빈칸입니다. I will 제가 확인해 볼게요. Check it now. Check it. Check it now. Let me check it. I will check it. 좋아요. Okay, that is a parcel. 그렇죠. Parcel. 패키지도 좋아요.
어디서 온 소포? 서울에서 온 소포. From Seoul. From Seoul. Oh, it's here. 여기 있어요. You have. 당신은 갖고 계십니다. A parcel. 당신은 소포를 갖고 있는데요. 소포는 소포인데 어떤 소포? Of 1.5 kilograms. 1.5kg짜리 소포 하나 갖고 있는데요. 누구로부터 온? From. 그렇죠. From Mr. John. 존 씨에서 온 소포 1.5kg짜리 있습니다. 자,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Let me take it. Let me get it. Let me take it. Let me get it도 좋아요. For you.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Here you are. Here, 여기. Here you are. There you go. Here you are. 다 좋아요. Here you are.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여기 있어요. Here you are. There you go. 다 좋아요. B. Thank you. 고마워. 얼마야? 얼마입니까? How much? How. 돈을 물어볼 때 항상 how much is the 배송비. 배송비. Shipping 비 cost 혹은 charge. Fee 비용. 벌금은 뭐야? 벌금은 fine. 다 알죠 이거? Fine은 벌금. 다 알아두십시오. 비용은 빈칸입니다. 이미 지불되셨어요. 이미 지불됐어요. Already paid. Already paid를 한 단어로 뭐라 그런다고? Prepaid. Prepaid. Pay가 지불하다라는 뜻이에요. Pay. 과거는 paid, PP도 paid예요. Prepay는 미리 지불하다. Pre를 붙이면 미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You just 빈칸이에요. 당신은 just 단지 비용 이미 지불되었습니다. 단지 여기 사인만 하면 돼요. You just 당신은 여기 사인만 하시면 돼요. Need to. You just need to. 서명, 서명하다, sign. 그렇죠. Sign. 당신의 이름, your name. Here. 그렇죠. Sign. 서명하다. 명사도 물론 sign이 있지만 명사는 이제 우리가 signature라는 명사도 알아두시면 된다 그랬어요. Signature. 좋았어요. 그다음에 연예인 사인 autograph이고요. 어디에 사인해야 됩니까? Where? 한 번 더 물어보네요. Where should I? 어디에다가 should I sign it? 여기도 동사로 쓰고 있네요. Where should I sign it? 제가 어디에 서명하면 됩니까? 물어보고 있고요. Here 여기요.
Please 여기다 사인 해주세요. 당신의 사인을 해주십시오. Please sign 계속 나오네요. Sign your name here. And then 그리고 이름 전체 써주세요. 이름 전체 write 써주세요. Write. Write. 당신의 진짜 전체 이름 full name. 밑에다가 below. 됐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앞장 여기 두 개만 했지만 여러분들 그 순서별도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별까지 여러분 연습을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죠? 요거까지 자, 파일 다 올려놓을 테니까 오늘 공부했던 거 쭉 계속 읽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